시편 백사십사 편 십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사 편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저랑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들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숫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예, 제가 개인적으로 어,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한 가지가 지금 읽은 말씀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성경에 많은 말씀이, 귀한 말씀이 있지만 특별히 개인적으로 저는 이 말씀을 늘 기억하고 묵상하고 어, 어느 말씀보다 제가 사랑하는 말씀입니다. 지금 읽은 말씀에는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백성들이 받는 복이 무언지 세 가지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십오 절에 보면요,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 여호와 하나님을 그들의 하나님으로 삼는 그러한 백성이 복이 있다 그랬는데 어떤 복이 있느냐? 십이 절부터 보면요, 세 가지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가정의 복, 둘째가 물질의 복, 셋째가 사회의 복입니다. 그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가 가정의 복인데요. 그게 십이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그랬어요. 하반절에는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들과 같으며 이렇게 말했어요. 아, 아들과 딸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아들들은 어리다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다 그랬죠. 무슨 뜻일까요? 장성한 나무처럼 원기왕성하고 영육이 건강하게 자라난 아들들을 말하는 겁니다. 딸들은요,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들과 같다. 용모와 그 심성이 아름답게 조화된 딸들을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아들, 딸들이 이렇게 다 잘 됐다는 거예요. 이 십이 절은요, 행복한 가정에서 발견되는 이게 전형적인 모습이거든요. 누가 이와 같은 복을 받느냐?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 이렇게 가정의 복이 있다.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물질의 복이라 그랬죠. 그게 십삼 절에 나옵니다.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다 그래요. 첫째로 백곡이 가득하다. 곳간에. 농사가 잘 됐다는 거죠. 그리고요, 우리의 그 양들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그랬어요. 가축들이 번성한다.
근데 가축들이 번성하려면요, 새끼를 잘 낳아야 되겠죠. 근데요, 우리나라 보세요. 그 돼지 열병인가? 그거 한번 싹 도니까 돼지들을 말이죠, 전부 그냥 땅에다가 다 그냥 매장을 해버리고 살, 살육 처분을 해버리죠. 그러니까요, 가축이 잘 되는 것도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거 이 동물들도 전염병이 있잖아요. 그거 한번 조류독감 같은 거 돌면요, 닭장에 닭이 수만 마리가 한꺼번에 다 죽어버려요. 그러니까요, 이게 우리의 양이 들에서 천천만만으로 번성한다. 가축이 번성한다. 하나님께서 병들지 않도록 지켜주셨다는 거거든요. 질병이 못 찾아오게 막아주셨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요, 십사 절에 상반절에 보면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대요. 왜 무겁게 실었나요? 추수한 곡식이 가득하니까. 달구지에 추수한 곡식이 가득하다 이 말이죠. 풍성한 수확의 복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곡간에는 백곡이 가득하고 가축들은 번성하고, 어? 수소가 무겁게 싣고 말이죠. 이게 경제적인 번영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경제적 번영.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번영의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나라요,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았죠. 뭐, 아이고, 몇백 년 갈 것, 갈 것도 없어요. 지금 이렇게 번영한 거요, 이렇게 잘 사는 거요, 얼마 안 됐죠. 일제를 겪고 육이오 전쟁을 겪고 겪으면서 이 땅의 성도들이 매일 기도했거든요. 하나님 앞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가정을 위해, 자식을 위해 의지할 분 하나님뿐이 없으니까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했거든요.
그래서 한강의 기적이라는 게 있었던 거지 뭐. 정치가들이 꼭 정치를 잘해서 우리가 경제적으로 성장한 게 아닙니다. 영적인 성장이 먼저 있었어요. 한국 교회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급격한 부흥과 성장의 기간이었거든요. 이러한 영적인 부흥이 경제적인 부흥을 수반한 것입니다. 이 땅에 성도들이 기도하고 예배하고 부르짖고 열심히 전도하고 없는 살림에 건축헌금해서 예배당 짓고, 아무튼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 교회가 급성장을 했죠. 한국 교회가. 이때 이 땅의 경제적인 번영도 함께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어, 올바른 방법을 통한 이 경제적인 번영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에 기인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바랍니다. 예. 북한 동포들은 먹을 게 없죠. 이 추위에 또 그들은 난방도 제대로 안 되는 곳에서 어려운 겨울을 보내야 되죠. 하나님을 배척했기 때문에 당연한 것입니다. 끝으로 사회적인 복입니다. 십사 절 하반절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우리 거리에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그랬어요. 사회적인 안녕이 있는 거죠. 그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가 막는 일이 없대. 국가가 부강하니까 감히 공격하고 쳐들어오는 외적이 없다는 이 뜻이에요. 생각해 보십시오. 미국을 함부로 공격할 나라가 있습니까? 아, 죽으려고 무슨 결정하지 아니했으면 어떻게 그렇게 하겠어요? 미국을 누가 감히 공격을 하겠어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가 막는 일이 없다. 국가가 부강하니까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아주 강국이 되니까 감히 공격해오는 외적이 없다. 그래서 사회적인 안정과 질서가 유지된다. 이런 의미거든요. 전쟁 나가지고서는요, 막 폭탄 터지고 말이죠. 적군이 와가지고서는 막 살육하고 막 그냥 여성들 막 그냥 유린하고 슬피 어, 부르짖는 그러한 우리 고난을 우리 민족이 겪었죠. 육이오 때도 겪었죠. 일제시대도 겪었고요.
근데 하나님을 자기 백성으로 삼는 백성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회적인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사회적인 안, 안전이 있어. 안전. 질서가 유지된다 이 말이죠. 아, 그래서요, 우리는요, 기도할 때마다 주여 민족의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민족의 주로 예수를 믿고 민족의 하나님으로 여호와를 섬기는 나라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거 우리 꼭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습니다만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요, 이 땅에 많은 목회자들이, 명성 있는 목사님들은요, 민족 복음화 얘기를 했어요. 씨씨씨를 설립하신 김준곤 목사님을 위시해서 민족 복음화에 대한 그 비전이 있고 그걸 나누고 선포하고 기도하고 그랬어요. 근데 요즘은요, 우리가 잘 살죠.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됐는데요. 그러나 교회는 이미 한국 교회가 마이너스 성장을 한다 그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족의 복음화를 부르짖는 종들이 거의 없죠. 개교회만 성장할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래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우리는 옛날에 씨씨씨 설립하신 김준곤 목사님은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복음을 심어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 예수의 계절이 오게 하자, 늘 그렇게 외쳤거든요. 멋지지 않습니까? 그래 여러분, 우리는요, 오늘 묵상한 십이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민족의 복음화를 위해 우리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주님만 섬기는 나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강국이 되고 반드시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투 국가로 만들 겁니다. 예. 그래서 강국이니까 열방의 정의를 펴며 복음을 증거하는 제사장 나라. 이스라엘이 못다한 인류 구원의 대업을 완수할 그 복음의 제사장 나라.
원래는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선민 아닙니까? 선민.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 뜻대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순종했으면요, 이스라엘은 초강국이 돼가지고요, 명실상부 부국 강민의 부국 강민의 제사장 나라가 돼가지고, 아, 하나님을 잘 믿으면 저런 나라가 되는 거구나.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모델을, 모델을 보여주기를 원했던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스라엘이 그걸 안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이방 나라들은 강국이 돼봤자 약한 나라 막 괴롭히고 착취하고 온갖 나쁜, 나쁜 짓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그 역할을 사실은 모델 역할을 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는 제이의 이스라엘 한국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통일 코리아는요, 그러한 부국 강민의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될 거예요. 이러한 그 민족의 소망, 부르심의 소망을 알고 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늘 깨어 기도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그래서 이 십이 절 이하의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